높아. 약간 좀 패턴이 유명한 게 잘 나오지, 시험에. 어, 특이한데? 그럼 출제율은 떨어지는 거야. 그럼 그런 문제는 그 문제를 완전히 소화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문제의 포인트를 찾는 게 중요해. 포인트. 이해하시죠, 제발? 어? 자, 요건 뭐 보면 얘가 영이 아니면 영이 아니다. 이건 뭐 유명하네, 그치? 딱 봐도 뭐야? 이게 참이니까 대우. x가 영이면 x제곱 빼기 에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이지. 그죠? 아, 요거 이게 오타야. 이거 이거 영 넣으면 이게 말이 되니? 요거 이야. 미안해. 그죠? 이거 이야, 이. 그러니까 얘가 이가 성립하니까 이 대입하면 사 빼기 이에이 더하기 팔은 영이라서 a는 육. 이해하시죠? 이거 오타야. 양해해 주시고. 성립하려면 이가 돼야 돼, 무조건. 그 다음에 어 구일팔. 자, 봅시다. P는 P는 not Q이기 위해서 필요 조건이야. 그냥 쓸게. 이게 맞다고. 그냥 쉽게 할게. 이게. 이게 맞고 라인 두 개 맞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Q는 Q는 P이기 위해서 충분이면 이게 맞는 거죠. 그리고 나다리는 나다리는 not Q이기 위해서 필요 조건이야. 이렇게 맞대 지금. 그러면 일단 좀 이 상태에서 좀 연결시켜 볼게. 어, 그러면 잠깐만. 뭐 다 연결된 것 같이 보이지? Q면 P고, 어? 아니네? 이거 not Q네? 그럼 얘, 얘 봐봐. 이거 대우 뭐야? 아니다, 아니다. 야, 일단 헷갈려. 잠깐만. not Q면 P고, 자, 대기해봐. 얘가 not Q면 not R이네? 두 개나 있네? 음, not P면 not Q. 일단 대우해볼게. 그럼 not P면 Q고, 얘는 R이면 Q지. 그리고 Q이면 P잖아. 그지? 상황 보니까 not P는 Q, R이면 Q, Q면 P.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P 되는 거 아니야, P.
not P면 Q고 Q면 P, R이면 Q? 이렇게? R이면 Q? 아, 헷갈리게 한번 그려볼까? 이게 전체가 있는데 이게 뭐야? 여기 P가 있어. 근데 그 안에 Q가 있어. 근데 그 안에 R도 있는데 여기 피씨가 있어야 돼. 여기 피씨가 있어야 돼. 어... 잘못 썼나? 구일팔. 아, 이거, 이것도 어려운 문제네. 이 외국, 아무튼 얘 문제들이 어려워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피씨랑 Q가 같고, 피씨랑 Q가, 피씨랑 Q가 같아. 피씨가 Q가 같고, R이 안에 있고, P가 밖에 있어. 그러니까 이건 지금 이 상황을 만족하는 그림을 찾아보면, 이게 지금 피씨가 Q와 같아. 피씨가 Q와 같고, 거기에 R이 들어있고, 이 밖에가 P. 그러면 P면, 아니, 아니, 아니. not P면 Q에 포함되고, Q는 P에, Q가 P에 포함되는 거 아닌가? 어디 갔어? Q가 P에 포함되고, Q는 P의 충족조건. Q가 P, Q가 P? 안 맞는 것 같은데? 알씨가 P에 포함되고, 알씨가 P에, 알씨 어디 있어? 알씨. 알씨가 P에 포함되고, not P가 Q, Q는 P, R은 P. 잠깐만요. 아, 극단적으로 생각해, 극단적으로. 뭐 공집합이 있는 거, 공집합이. 그러니까 P가 U고, P가 U고, 여기 Q가 있고, 그럼 피씨, 여기 R이 있고, 그럼 피씨는 공집합이야. 여기 피씨가 있으면 되는 거야. 얘는 아무튼 피씨는 공집합이거든. 그러면 피씨는 무조건 포함되는 거고, Q는 P에 포함되고, R도 음, 그러니까 이거는 공집합이나 전체 같은 게 특이한 게 지금 있다는 얘기 지금 이 집합 중에서. 딱 지금 이 그림이 맞아, 이 그림이. 그냥 전체는 P고, 그러니까 전체가 P니까 피씨는 공집합인 거지. 그럼 이게 포함될 수 있죠. 근데 이 문제는 어쩔 수 없어. 최대한 추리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 때 약간 극단적이고 U나 공집합처럼 그런 게 필요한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쉽지 않죠. 이런 거를 집합으로 이해하셔야 돼. 너무, 그러니까 지금 너무 특이하잖아. 피씨가 Q에 Q는 P에, 그치? 그죠? 그럼 요거 하나를 전체로 인식하면 딱 맞아. 얘는 공집합인 거니까. 이해가 돼? 요건 아무튼 그러니까 뭔가 특이한 거는 특이하다? 뭔가 특이한 집합이 있는 거야. U나 공집합 같은. 그렇게만 이해하자. 아시겠지? 그죠? 제가 다 미리 풀어본 거야. 지금 질문한 건 다 풀어왔는데 이건 어려운 문제야. 결론적으로 지금 이 그림 갖고 풀면 돼. 그러면 봐봐. 어? P는 R 여집합이기 위해서 P가 R 여집합, 아니 답은 내야지. P하고 R 여집합이, 잠깐만. P하고 어, 나달이 있으면, 그러니까 P하고 R 여집합이면 R 여집합은 요 밖에인데 P가 더 크니까 이렇게 포함될 거 아니야. 그지? 당연히 어 이게 맞는 거니까 필요 조건. 이해하시죠? 필요 조건. 그 다음에 피, 큐, P 그리고 Q는 피큐의 공통. 피큐의 공통은 Q거든요. Q는 R이기 위한 어떤 조건이야? 큐알은 이렇게 포함되지. 그럼 얘도 필요네. 이해하시죠? 어? 그래서 가나가 둘 다 필요 필요 되시지? 아니 그냥 걱정하는 거는 어려운 거는 그냥 포인트만 이해하고 넘어가세요. 알겠지? 웬만한 것, 그러니까 지금 이 외국어 문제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어? 해봤잖아. 우리 일 학기 때 외국어 거의 안 풀었지. 근데 일 등급들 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외국어는 그냥 센스 훈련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심취하지 말라고. 취할 것만 취하고. 다음 주면 이제 아유, 아무튼 어, 딱 한 달 남으면 외국어는 어려운 거 안 할 거야. 별로 영향가 없어. 그 다음에 구오이 이게 아니지. 구오이. 어? 불렀어? 하미 불렀어? 어, 그래. 자, 이것도 보면 그 앞에 있지 않냐? 빈칸 채우기? 이거 빈칸 채우기 아닌데? 이거 이, 어, 봤는데? 빈칸 채우기 있던데?
가정.
그 다음에 있나 보다. 아, 여기, 아, 나 착각했다. 이거 지금 증명하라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빈칸 채우기. 그죠? 제곱이 삼 배수면 삼 배순이에요, 원래. 오케이? 그럼 뭘로 증명하겠어? 근데 문제 앞에 보시면 앞에 문제 뭐였어? 어머, 이거 왜 이래? 아, 왜 이러지? 요게 원래 일반적인 문제. 이거 기억나죠? 제곱이 이 배수면 n이 이 배수냐. 방금은 삼 배수면 삼 배수냐. 그치? 그럼 차이가 뭐겠어? 일단 얘는 그대로 대우 쓰면 n이 홀수죠. 이 배수가 아니면 홀수면 n제곱이 홀수. 기억나지? 근데 요거 이제 풀 때 이렇게 만들잖아. 그죠? 그럼 k는 자연수야. 이런 거 써줘야 돼. 서술형이면. 근데 지금 문제는 어... 못 찾냐? 이거잖아. 똑같아. n이 삼 배수가 아니면 제곱이 삼 배수가 아니다. 그죠? n이 삼 배수가 아니면. 근데 그러니까 삼 배수가 아니면 뭐 삼, 야, 이게 삼 케이 빼기 일, 삼 케이 빼기 이. 모든 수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K가, 여기서 K가 자연수면 일이면 일, 이, 삼이지. K 일 넣으면, 이 넣으면 사, 오, 육. 오케이? 그러니까 유사한 표현으로는 삼 케이, 삼 케이 플러스 이게 있거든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문제에서. 증명할 때. 근데 봐봐. 아 다르고 어 다른 거지. 빈칸이 얘면 맞는데 얘가 맞겠냐? 그럼 뭔 차이일까? 요게 되려면 K는 영 이상의 정수가 돼야 돼. 이런 표현이 쓰이려면 이렇게 나와줘야 돼. 그리고 자연수면 무조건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왜냐면 영을 넣어야 일, 이가 나오거든. 이해하십니까? 그죠? 아무튼 대부분 이렇게 나올 텐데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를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모든 자연수를 팀을 분류한다고. 어? 쉽게 얘기해서 얘네들이 뭐지? 나머지가 이인 팀, 삼 나눌 때. 나머지가 일 인 팀, 그냥 삼 배수 팀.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를 삼 단, 삼 등분하는 건데 삼 배수가 아니면 요 둘을 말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삼 케이 빼기 이일 것이며, 되죠? 어, 자연수고요. 그럼 여기 삼 케이 빼기 이고 삼 케이 빼기 이에 제곱하면 구 케이 제곱 빼기 육 케이, 어? 십, 십이 케이 플러스 사죠? 그래서 요거 보나마나 이제 삼 묶어서 삼 케이 제곱 빼기 사 케이 아이고 플러스 일까지 가야지. 요렇게 이해하시죠? 꼬랑지 만들었죠? 꼬랑지를 만들어야지. 요게 나죠? 요게 다고. 근데 얘가 영, 그지? 일 넣으면 영 나오잖아. 영 또는 자연수니까 얘가. 얘가 영 또는 자연수니까. 아무튼 결국 얘도 꼬랑지 있고 얘도 꼬랑지 있어서 삼 배수는 아니잖아. 삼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 게 맞다. 뭔 말인지 알지? 됐죠? 실패. 아, 문제 다 푸는 게 시간이 꽤 걸리는구나. 맨날 명제 끝까지 못 가네. 다음에 저기 뒤에 먼저 할게. 저기 뒤에 하고 원방 많이 했어. 원방 많이 했으니까. 남은 건 다음 시간에 할게요. 대신에 아니.